짜란! 반값으로 원하는 원단으로 커튼 만드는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동대문 가서 사왔고요, 이 원단은. 그리고 수선집에 가서 아주머니께 커튼을 만들어달라 해서 수선비는 10,000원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자세하게 어떻게 이 커튼이 제작됐는지 가보시죠. 통통통통. 더워. 정보를 얻었습니다. 신관 4층으로 가면 더 많이 살 수 있대요. 여기가 신관이고 4층이니까 올라가야 돼요. 스와치를 보통 떼서 주문을 넣는 건데 저는 지금 바로 원단을 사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원단을 바로 살 수 있는 거는 4층 신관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 있네. 아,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오호. 갑자기 눈에 활력이 돌아요. 좋아, 좋아. 여기서 잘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체크무늬도 보여요. 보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이쁜데? 따뜻해 보여. 여긴 실크. 커튼을 만들어서 팔아도 잘 팔리겠는데? 그쵸?
뭐 드려? 아, 그럼 찾아보세요, 다니면서.
와, 기대 이상이에요. 기대 이상. 스와치 때로는 다녀봤는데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처음 와봐가지고 저도. 오,
수는 집에 갔어?
어떻게 접어요? 접는 거는 똑같이 접어?
내가 이렇게 쭉
어떻게 반 잡고.
끝에 잡아갖고 그래갖고 또 반 잡으면 돼.
네, 감사합니다.
뭐 필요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은에 여기 저 상자가 무슨 상자예요?
네, 사장님이랑 토론을 하고 이거를 샀습니다. 흰색이랑 핑크 중에 핑크를 샀어요. 저는 깎아달라 하다가 혼났습니다. 여기 이렇게. <laughs> 깎아달라 해서 혼났습니다.
<laughs> 깎아달라고 혼냅니다.
지금 이렇게 원단을 깔았는데 일부러 지금 이거 올을 나가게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올이 안 나간 부분은 이런 느낌이 나요. 원단을 제가 그냥 잘라서 왔기 때문에. 근데 올이 나간 부분은 이렇게 뭔가 카페트에 이렇게 짝 뭐라 그래야 되지? 자연스러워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올이 나간 거, 여기 안 나간 거. 그래갖고 지금 일부러 이렇게 올을 뜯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짜글짜글짜글하게 일부러 이렇게 나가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서, 이거 좀 꿀팁인 것 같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은 올이 나간 부분이 보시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이 나간 부분이 오히려 이뻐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바닥이랑 잘 어울려지는 느낌이어서 그냥 원단 이렇게 좀 두터운 거 사시면 이렇게 올을 일부러 풀어서 연출하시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카페트 같은 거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저 뭐지? 사장님이 5,000원 부르셨는데 또 그 와중에 1,000원 깎아가지고 4,000원에 산 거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지금 형광등이 쫙 켜져 있어서 그런데 조명으로 켜고 여기에 이렇게 뭐 짜잘짜잘한 거 넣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 화단을 만들 생각인데, 이 조명을 진짜 이케아 조명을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면서 못 바꾸고 있어. 일단 이 조명 위치부터 바꿀까요?
그게 좋겠죠? 저기 끝에다 놔야겠다. 이거 저번에 분갈이한 화분이에요. 아, 이거 분갈이한 거는 캠코더를 안 찍었구나. 이거 제가 화분이랑 그 식물을 따로 사와가지고 제가 어울리게 이렇게 한 건데요. 특히 귀여운 녀석을 보여드릴까요? 바로 이 해마입니다. 이거 그 전에 사온 건데 뭔가 어울려서, 사실 해마는 이 옆에 있는 분과 더 잘 어울리는데 그래도 여기다 놓을까? 그러면? 얘랑 딱이긴 해요. 그쵸? 약간 이 식물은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약간 바닷속에 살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이 식물은 이제 제가 아는 분 개업할 때 선물로 줬던 식물인데 그때부터 사실 탐내고 있었죠. 예뻐가지고. 근데 제가 사서 여기다 이렇게 했고요. 얘는 엄마 집에서 엄마한테 뺏어온 건데, 아, 그때 당시 밥 먹을 땐 되게 이뻐 보였거든요. 근데 이 제가 골라온 상큼이들 사이에 있으니까 솔직히 살짝 매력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엄마의 손길이 닿아 있기 때문에 이쁘게 키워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거 올 푸는 거 꿀팁. 그래서 이쁘게 한번 집을 꾸며보려고 하는데, 아, 이거 너무 잘못 샀어. 아니, 이렇게 딱 화분만 봤을 때 바이브가 나쁘진 않아. 근데 왜 이렇게 이걸 왜 샀지? 약간 우리 그 있잖아. 중학교 때 광장시장 가가지고 안 입는 옷 잔뜩 사온 그런 느낌? 아무튼 파이팅 해볼게요. 이걸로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 왜 샀지? 있는 것들로 꾸며봤는데 좀 되게 어설퍼요. 여백의 미가 1도 없고, 그래도 일단은 제가 모았던 아이템들을 그냥 쭉 진열 정도로 해놨습니다. 점차 꾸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좀 허접하고 약간 어눌한 그런 바이브지만 제가 볼 땐 이 여백의 미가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첫날이니까 하, 이거 어떡하냐. 그리고 쟤네는 그냥 공중에 달아버렸습니다.
거의 약간 괌에서 사온 애들이 많아요. 얘도 괌에서 사온 애고 얘도 괌에서 꽂혀갖고 사왔는데 한국에서도 판다는 사실 알고 좀 슬펐고요. 그리고 저 차도 괌 ABC마트에서 산 거고 저 보물함, 액세서리함은 프라하 가서 사온 거고요. 저거는 나그참파 키는 건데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키는 건데 얘는 성수동에서 산 거 같고 얘는 광장시장에서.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문도 열려. 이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그래서 좀 갑니다. 차가 가기도 해요. 냐나나 이렇게 갑니다. 장난감을 살 판이야. 여기 이제 꾸밀 거를 한두 개씩 사볼게요. 이렇게 꾸몄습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얘네를 좀 클로즈업해서 끝낼까요? 딴딴딴 따라란 샤라락 괌 괌 괌 괌. 짜란! 커튼을 만들어 왔어요. 이제 제가 수선집에 갔는데 그 수선집 할머니도 아줌마 할머니가 이제 제가 잔소리를 계속 막, 사장님 여기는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알아서 해줄 테니까 냅두고 가 이렇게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아, 예? 이러고서는 이제 밑에는 조금 두껍게 했고요. 그리고 이게 축 처져야 되니까 안에는 좀 더 안감을 많이 덧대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딱 센스 있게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딱 깔끔하게 해주셨더라고요. 잔소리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 아무래도 이 레이스가 중복되면 저는 순간 뒤에서 보고 헉, 앞에서 보이면 어떡해 했는데 안 보이게 딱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해주시고 끈도 제가 사장님 저 끈도 이랬는데 남은 원단으로 이렇게 끈까지 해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원단비는 이제 한 마에 얼마였지? 무튼 27,000원이었나? 이거 다 해서? 원단 3만원 안 주고 샀고 이 봉은 그 다이소 같은 데가 있어요. 저희 동네에. 다이소는 아닌데 약간 그 다이소 짝퉁 같은 느낌 있잖아요. 거기서 이거 10,000원 주고 샀고요. 10,000원도 아니었어. 8,700원인가? 주고 샀고 이거 커튼 만드는데 두 장 해서 10,000원. 그러니까 총 들어간 비용이 원단비 3만원 치고 4만 5만원. 5만원 안 들어가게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은 집에 걸어 놓을 건데 안 어울리면 엄마한테 팔겠어요. 엄마한테 원가에 팔겠습니다. 제 마음대로. 네, 안 어울리면 엄마가 사세요. 스팀을 수고스럽게 해볼까요?
그래야 또 이쁠 테니까. 또 설치 다 했는데 스팀하러 빼려면 귀찮으니까. 그럼 일단 스팀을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알겠죠?
Get knocked out for a dick. Come a young nigga do the same.
이뻐. 근데 이 어느 정도 주름지는 건 그렇고 이제 제작하실 때 팁이 뭐냐면은 여기는 좀 더 무거워야 돼서, 그리고 그 커튼 살 때 사장님이 말해주셨거든요. 위에보다 여기 밑에 박는 게 좀 더 두꺼워야 이쁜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르는 건 무조건 전문가 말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뭐 박을 때 주의점은 그거밖에 없어요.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진짜 나 이 원단 왜 샀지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물론 다 개인 취향 차이겠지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은 커튼이 의외로 원단 조금 봤을 땐 이뻐 보이는데 막상 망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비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밑에 있는 원단도 되게 이뻐서 이걸로 커튼 만들면 좋겠다 했는데 막상 이걸로 커튼 만들어놨으면은 되게 답답해 보였을 것 같아. 모직 원단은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어쨌든 암막 커튼도 있으니까 이중으로 하는 거라서 굳이 암막 커튼 있으신 분은 그냥 이렇게 기분 전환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근데 저 이거 블라인드도 제작했는데 이 블라인드는 여기 콘센트 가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길게 제작했어. 아, 아깝잖아, 이 블라인드 떼기도요. 그러니까 블라인드도 살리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이 커튼이 잘 보이네. 불을 켰을 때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암막 커튼을 뒤에 내린 상태여서 이 커튼 소재나 느낌이 더 잘 보이는 상황입니다. 불을 끄면 이런 느낌. 그러니까 평소에 집이 이렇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는 낮에도 이렇게 Good. 대만족. 나름 만족. 이게 만들어서 더 내 눈에 좋은 거겠지? 더워. 갈게요. 저건가? 자, 오늘은 은비랑 지연이를 만났는데 저 차인가요? 저 차인가? 아니면 어떡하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i hi.
아, 네, 저 왔어요. 아주 픽업 서비스까지 있는.
네, 가겠습니다.
네, 출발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그럼요.
<laughs> 왜 운전 잘하시나요, 은비 씨?
너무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정말요?
아니, 잘하냐고요. <laughs> 네.
<laughs> 저요? 아유, 초보죠.
초보예요?
네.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뭐래?
오, 지연이 100도 넘어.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내 친구 뭘 해주신다고요?
알리올리오요?
네.
네. 자. <laughs>
찍지 말라던 분.
자, 닦아볼게요.
<laughs>
한번 헹궈야겠죠?
네. 아, 그래요?
몰라요?
네, 몰라요. 요리를 해본 적 없어요. 일단 새우를 헹굽니다. 손 닦았나요?
어머, 뭐 닦았나요? 안 닦았나요? 잠깐 기억이 안 나요. 한번 닦을게요.
아, 네. 네. <laughs>
자, 마늘입니다.
네네.
마늘을 잘라야 돼요.
네. 네.
아, 차가워요? <laughs>
오정선의 네네네.
마늘 많이 넣을까요?
네네, 좋아요.
다 넣을까요? 네, 좋죠, 좋죠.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양을 제가 정하나요? 네.
네네네.
아.
많이 해주세요.
네. 이 마늘 씻고 온 거겠죠? 깨끗한 거 보니? 한 번 더 씻을까요?
아, 저 잘 몰라요.
자, 이 꼬다리를 따야겠죠?
아, 그래요? 요리를 좀 할 줄 아네, 그래도 너는. 나 아예 못해.
그럼 제가 당신보다 낫군요.
그치, 꼬다리 딴다는 것도 너가 나보다 낫지. 여기 주부가 여기 계시는데.
네.
잘해라.
칼도 귀엽네요.
그럼 정말요?
응.
무서운 칼 보여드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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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오, 신발 좋다.
그 귀엽죠?
네. 가지고 가도 돼요?
안 되죠? 그 명보이가 사준 거거든요?
너는 왜 우리 집에서 자동차 가면서 왜 저는 안 돼요?
아, 제가 사드릴게요. 제가 사드릴게요. 그 사주신 거라서.
아, 네네네.
제가 다음에 거기 다이소를 가게 된다면 사드릴게요.
네.
잘하네.
정말요?
네. 아, 배고파서 못 찍겠다.
그래, 그러면 조금 TV 보고 계실래요?
잘하네. 어머. 야, 저기 커튼 부셨어.
네, 그게 있잖아요. 키 큰 사람이 위로 올려주세요.
아, 이걸 아주 점프해서 지연이가 달아놨는데, 이거 아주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걸 그럼 너 조심히 지나다녀야겠네?
근데 떨어질 때도 있고 안 떨어질 때도 있고.
아, 됐어요.
아, 됐네, 됐네.
네, 됐어요.
오, 완벽해요.
오늘 완벽해요. 너무 웃긴다.
배고파서 손 떨려요. 월남쌈도 샀어?
아니, 있었어.
오.
그 치즈스틱 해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엄마한테 갖고 왔지.
오, 짱이야.
야, 근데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다 넣는 거래?
아니, 그냥 다 넣어봤어.
그래, 이거 원래 이렇게 많이 없어.
괜찮아. 많이 먹어보자.
아, 나 국물 좋아해.
응, 많이 먹어보자.
아니, 이게 느끼한데, 그래, 한번 먹어보자.
고추를 많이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아닙니다.
아, 그래?
예. 모자라면 여기서 좀 더 넣으면 돼요.
야, 김이 너 구경하지 말고 빨리 빨리 싸.
같이 할까?
아니, 아니, 괜찮아. 나는 촬영이야.
근데 이거 네가 한다는 거 아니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내가 손이 부족해. <laughs> 저 콧물 나왔어. 코 좀 닦아줄 수 있어?
아씨. 아, 가져가지 않네.
여기 안에 콧물 들어간 거 아니죠?
아니야.
아, 이거 기름을 좀 저적하게 두른 다음에 하는 거예요?
네.
약간 튀김 마냥?
네.
오, 파스타 되고 있어. 대박. 어, 기대돼.
아직 면이 딱딱해요.
아, 너무 재밌다, 야. 어?
뭐가 재밌어?
이거 이렇게 해먹는 거. 응?
뭐?
나중에 지연이 우리가 해준다 그래도 진짜 좀 싫다 할 것 같지 않아?
뭐?
우리가 뭐 해준다 그래도?
어.
지연이? 응, 자기가 다 하니까.
맞아. 그럴 것 같아.
그럼 뭐 넣으시는 거예요?
이거 땡초야. 베트남 땡초라고 겁나 매운 거 있어요.
응. 어. 다들 매운 거 잘 드세요?
아, 진짜 좋아요.
어, 저, 아, 아!
냉장고 열면 캡사이신 있거든요? 그거 가위바위보 진짜 짜먹게 할래요?
아니, 아니, 괜찮아.
네. 아, 물이 식었어요. 잠시만요.
네. 뭐야, 뭐야. 조심하세요. 좀, 아, 네? 오, 땡초가 잔뜩 들어간 알리올리오. 알리올리오. 새우도 들어갔어요.
이거 이 정도만 넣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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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을 싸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몇 개 할까? 다 해?
면이 안 익었어요.
많이 해야죠.
야, 이거 누구 코에 묻혀, 네 개도.
아니, 그게 아니야. 더 할 건데 슬슬 귀찮아지고 있어서 미안해요.
응.
<laughs>
양아치 새끼세요, 혹시?
아, 그럼 제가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싹 한 다음에 이렇게 싹 하고.
맞아요.
어떻게 잘하나요?
네네.
자, 빨리 해볼게요.
네. 근데 얘네끼리 붙으면 안 떨어져요.
아, 네.
조심해주세요.
네.
나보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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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나와버려요.
네네네네. 네. 이게 뭐예요?
아, 땀이 나요. 하나만 겨우 했어요.
이건 못할 것 같아요.
해보니까 어렵죠?
네, 어려워요.
아, 그러네. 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잘하네.
정말?
어. 오, 저기는, 오.
오.
오, 순대 뒤지는데.
그럼 진영이한테 배웠어.
야, 너무 맛있겠는데?
그렇죠? 결국은 제가 한. <laughs>
아, 집에 식빵 갖고 올걸.
아? 그거 구워가지고 먹으면 맛있는데.
아, 생각을 못했다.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다 했어.
와, 진짜, 야, 진짜 맛있겠다. 야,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너무 무식하게 많이 했어.
야, 무조건 먹지.
접시 줄까?
어.
너네는 여기다 먹어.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네네, 드셔보세요.
치즈가 다 터져요?
네, 좋아요. 터진 <laughs> 말도 잘 못하겠죠? 자, 드셔보세요.
네.
한 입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어 보여요. 다 매운 걸 마침 잘 먹어서. 어떤가요?
음!
왜?
맛있어!
맛있어?
마늘만 먹어도 맛있어요.
네, 침.
매콤해. 딱이야.
딱이야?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치즈 스틱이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
음!
야, 이거 치즈 스틱도 구워지면 돼가는 거. 야.
안 돼요. 달라붙어요?
아, 네, 절로 갈게요.
너 빨리 먹어.
응. 야, 너무 맛있겠다.
근데 다 터졌네? 치즈가 너무 컸나 봐.
치즈 스틱이 좀 기대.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 빨리 먹어봐, 맛있어.
알았어. 저 이제 저도 먹으러 갈게요. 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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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2달 만에 커피를 먹습니다. 네, 스타벅스에서 2달 만에 커피를 먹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인데요. 그치만 디카페인입니다. 디카페인인데 약간 반칙하는 느낌이 있지만 캠코더예요. 저만 이렇게 차에서 픽업하고 못 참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 자신이 추하다고 생각했는데 제 친구도 이렇게 뜯어서 먹는데요.
배고파 죽겠는데. 이 냄새를 견딜 수가 없어.
나만 1인 1박스. 전 집 가서 먹겠습니다.